다음 질문입니다. 저는 닭가슴살이 저에게 맞지 않아서 삶은 계란으로 단백질을 섭취해야 하는데 계란 먹을 때 노른자를 꼭 빼고 먹어야 하나요? 노른자는 사실 좀 이슈가 많은 식품이죠. 이거 먹으면 살이 찐다 빠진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저의 신념은 노른자 먹어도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저는 노른자를 싫어해가지고 노른자를 잘 안 먹긴 하는데 이게 기호의 문제가 아니라 노른자를 먹고 싶긴 한데 살이 찔까 봐 못 먹어 이러신다면은 굳이 그러실 필요가 없는 게, 노른자를 정말 엄청 많이 먹지 않는 이상 두 알, 세 알 정도 먹는 거잖아요. 그 정도는 우리 몸에 필수적으로 필요한 지방을 채워주는 정도지 결코 과한 정도가 아니라고 해요. 계란 노른자 걱정 안 하고 드셔도 됩니다. 그런 분들도 있어요. 콜레스테롤이 되게 높다고 알려져 있는데 건강에 안 좋은 거 아닌가요? 콜레스테롤이 건강에 안 좋은 건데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사실 콜레스테롤에 대해서도 갑론을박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가장 최근에 미국 식품 관련 학회에서는 콜레스테롤을 섭취하는 것이 우리 몸에 들어가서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이는 게 아니다라는 게 거의 정설로 돼가고 있거든요. 아직도 우리나라는 콜레스테롤이 많은 식품을 먹으면 체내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아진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경향, 그리고 또 그런 어떤 정보들이 있기 때문에 계란 노른자를 먹는 거에 대한 부담감이 또 있으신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지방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지방을 먹는다고 해서 이게 우리 몸으로 들어가서 바로 지방 세포가 되는 게 절대 아니라 우리의 이런 이 피하 지방들은 우리 몸에서 다 쓰고 남은 에너지들이 합성이 돼서 저장된 형태이고요. 우리가 먹은 지방은 우리 소화기관을 거쳐서 꼭꼭 필요한 곳에 쓰입니다. 이제 콜레스테롤이 높은 거를 먹는다고 해서 절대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아지는 거는 아니고요. 그것도 언제나 항상 밸런스가 중요하기 때문에 콜레스테롤이 있는 식품도 같이 먹어줘야 한다고 해요. 평생 채식만 하시는 분이 있었는데 그 다큐멘터리에서 그분이 콜레스테롤 수치가 위험 수치를 고위험군으로 나온 거예요. 고기도 전혀 안 먹고 지방 음식도 전혀 안 먹고 노른자 당연히 안 먹고 무조건 버리고 거의 채소 위주의 식사만 하는데 콜레스테롤이 너무 높은 거죠. 근데 이런 사람들은 오히려 이제 체외부에서 콜레스테롤을 섭취를 해줘야 우리 몸이 적당량의 콜레스테롤 수치를 안정적으로 이제 가져갈 수가 있다고 해요. 콜레스테롤이 높아서 계란 노른자를 먹으면 안 될까 하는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